네, 안녕하세요. 일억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요즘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되게 잘들 보내고 계신지요? 요번 크리스마스 때는 거의 가족들과 집에서 많이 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어디 나가기가 겁날 정도로 많이 지금 전 지역으로 많이 이렇게 코로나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는데 이게 언제 끝날지는 참, 그죠? 이번에 이제 943회차 예상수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943회차 예상수에서 이번에 좋은 기운으로 해서 943회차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소수, 합성수, 3위배수, 끝수, 장기 미출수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여기 소수에서는 7번, 13번, 37번, 17번, 5번, 31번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37, 5번, 31번을 추천드리고요. 이번에는 소수가 저번에 제가 보니까 하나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소수에서는. 그리고 합성수에서 두 개인가 나오고 3에서 3개, 합성수에서 3개인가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보면은 소수가 저조한 것 같아요. 소수에서 나오는 게. 예, 좀 합성수하고 3배수 쪽에서 많이 출연을 하는 것 같은데, 예. 그리고 합성수에서 4번, 34번, 28번, 10번, 40번, 44번, 1번, 16번, 8번, 38, 26, 32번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수는 4번, 44번, 8번, 38, 32번입니다. 네, 이게 추천드리고요. 3위 배수에서는 3번, 18번, 6번, 36번, 9번, 27번, 33번, 15번. 예, 여기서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수는 36번, 9번, 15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거의 이렇게 소수하고 합성수 3위 배수가 있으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수는 이렇게 있지만은 항상 조합하기 전에는 번호를 너무 한 곳에서 많이 가져가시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세수, 세수, 세수 정도 이런 식으로 찾아서 가지고 가시면은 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끝수, 제가 저번에 끝수는 또 말씀드린 대로 번호가 다 나왔죠. 네, 이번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끝수는 1번과 4번 끝수. 네, 4번 끝수 아니면 1번과 4번 끝수인데, 저번에 지금까지 1번과 4번 끝수가 요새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회차에는 1번과 4번 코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1번, 4번 코스. 그리고 6번. 이제 6번도 나올 때가 됐습니다. 6번 코스. 네, 6번 코스, 8번 코스. 네. 8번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18번 나왔죠. 18번 나왔으니까 요 8번 코스, 예, 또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끝수가 이걸로도. 네. 그리고 하여튼 이게 끝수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4번과 1번 끝수를 추천드리고, 네, 8번과 6번 끝수를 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끝수로 해서 번호를 찾는 것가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해본 결과 끝수 번호를 이렇게 선정을 해놓고 확실한 끝수를 잡아가지고 그 끝수를 찾아서 조합을 하면은, 예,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번 회차에 제가 3번 확실히 출연한다고 했죠. 3번 끝수. 그래서 저도 43번을 넣어가지고 당첨이 됐습니다. 네. 크게 된 건 아니고, 예. <laughs> 장기 미출수에서는 5번과 9번, 19, 21, 26, 34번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끝수를 본다면 장기 미출수에서도 4번과 6번, 1번 요 수는 한번 잘 보고 한 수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장기 미출수에서 한 수 정도가 나온다면은 요 수 21, 26, 34번 끝수 요 수들을 장기 미출수에서 한 수 나온다면 보험수로 가져갔으면 합니다. 네, 그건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고요. 네, 저는 이렇게 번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끝으로 봤을 때, 네. 제가 좀 이렇게 항상 이렇게 번호 예상수를 이렇게 해서 해드린데, 아직 설명한 거하고 제가 좀 이렇게 좀 미숙한 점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점점 많이 하다 보면 늘겠죠. 그죠? 그리고 좀 설명도 잘 해주고 해야 되는데, 제가 설명하는 것도 많이 미숙하고, 예. 그래도, 꼭, 좀이나 미숙해도 도움이 되라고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이 좀 더 도움돼서 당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943회차 예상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